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여러분, 참된 사랑이라는 것은 다른 것들을 다 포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마치 자식을 사랑하는 엄마가 자식을 위해서 나를 위한 것들을 다 내려놓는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 이처럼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의 진짜 사랑을 발견하게 된 사람은 이 세상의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왜 교회를 다닌다 하면서도 그렇게 돈에 목을 메고 그렇게 명예에 목을 메고 살아갑니까? 아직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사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지 못한 채 인생이 마쳐지게 된다면 그 인생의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쩌면은 짐승보다 못한 인생이 될 것 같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준 가장 비싼 대가를 치루어진 곳입니다. 십자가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몰라요. 이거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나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셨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영원한 지옥에 던지지 않으시고 나를 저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나 대신 자기 아들을 죽게 하신 곳이 십자가이다. 이 두 사실을 여러분 마음 가운데 기억하신다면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실 것입니다.